안녕하세요, 윤호입니다. 윤호의 오늘 이야기는 오늘은 뭘 보지? 입니다. 제가 여러분 지금 요 뒤에 보시면 스샷이 여러 번 지나가고 있죠? 음, 여러분, 제가 드디어 어, 외화나 혹은 한국어 더빙 버전 영상물들을 올릴 수 있는 곳을 발견했죠. 며칠 전부터 제가 계속 여러분들에게 팝콘티비에 찾아오시면 시청하실 수 있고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해 드렸습니다. 그 첫 번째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이죠. 첫 번째는 음, 이겁니다. 어, 미드 엑스파일 한국어 더빙 버전 전 시즌을 방영할 곳을 찾았습니다. 그곳이 어디냐? 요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팝콘티비라고 있습니다. 이곳에 오시면 엑스파일 한국어 더빙 버전 방송 방영분을 보실 수 있습니다. 보시려면 말이죠. 음, 검색어로 어, 팝콘티비를 치시고 클릭을 하셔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팝콘티비가 나옵니다. 일단 제 로그인 계정으로 들어갈게요. 이렇게 가보시면요, 저는 주로 어디에 있냐면은 여기 십구 금 있죠? 십구 금에 있는 클릭을 하시면은 좀 야르, 제가 그게 십구 금으로밖에 올릴 수밖에 없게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십구 금에 가셔서요. 어, 자, 음악이 좀 줄일게요. 십구 금에 가셔서 어, 투야지혜 아니면 이 투야지혜라고 하는 검색어를 치시거나 아니면 미확인 사건 파일 X를 치시면 검색이 되실 겁니다. 근데 만약에 검색이 안 되신다면은 이 십구 금 파일로 오셔서 계속 여기 더보기 해가지고 어, 또 더보기에서 계속 뒤로 밑으로 내려 보시다 보면요, 어떤 게 보이냐면요, 어, 예, 이게 스샷으로 걸려 있을 거예요. 미확인 사건 파일 X 투야지혜, 여기 한 이 정도 얼굴 이 사이즈만한 게 딱 화면에 어, 이런 곳에 화면에 이렇게 떠 있게 될 거예요. 그럼 그것에 클릭해서 들어오시면은 어, 미확인 사건 파일 X로 해놓은 엑스파일 한국어 더빙 버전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제 채널에 오시면은 어, 제가 공지 글에다가 어, 뭐뭐뭐 방영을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시청할 수 있도록 방송 이야기 실정을 이야기해 놓을 겁니다. 어, 미확인 사건 파일 엑스파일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아, 지금 좀 사진 좀 잘렸는데 이렇게 해서 아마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중이 시절부터 어, 지금까지 보았었던 그런 웰메이드급 명작 이러면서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점심 열두 시부터 십칠 시까지 방송을 밖에 못한다고 써있어요. 왜냐면은 컴퓨터가 이게 하지, 이게 사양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렉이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팝콘 후원을 좀 넉넉히 받아서, 어, 잘만 된다면은 이십사 시간으로 아주 엑스파일 로테이션을 돌릴 수 있는 방송 환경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이렇게 격려와, 어, 팝콘 후원을 좀 부탁한다고 이렇게 써놓았죠. 여러분, 미확인 사건파일 X, 엑스파일 한국어 더빙 버전 전 시즌을 방영할 수 있으니까요. 어, 팝콘tv 오셔서요. 회원 가입하시고, 그리고 십구 금 만약에 검색창에 투야지혜 혹은 미확인 엑스파일 해서 만약에 보실 수 없, 저를 찾지 못하시면요, 십구 금이라고 있는 아까 거기 있죠? 거기 가셔서 이제 보시면 되실 겁니다. 오늘은, 어, 미확인 사건 파일 X, 엑스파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고요. 여러분, 엑스파일이 보고 싶으십니까? 그러면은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열두 시에서 오후 십칠 시까지, 어, 팝콘티비에 오시면은, 팝콘티비에 오셔서 투야지혜 혹은 십구 금 그 란에 있는 곳에서 음, 이, 이 스샷으로 된 제 화질, 이 사진집을 그 앞에 그 스샷으로 있는 걸 찾아보시면은 엑스파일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참고로 패스워드는 안 걸려 있어요. 예. 일단 한국어 더빙 버전 지금 이틀 전부터 시즌 원 방송을 좀 하기 시작했고요. 될 수 있으면 시즌 원부터 시즌 구 편까지 아주 로테이션을 돌려놓고 싶은데 컴퓨터 사양이 너무 여의치 않게 좋지 않은 편이고 또 날도 더운 날이라 또 이쪽 방이 에어컨이 안 되다 보니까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미확인 사건 파일 엑스파일을 보고 계시, 보고 싶으십니까? 그럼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점심 열두 시부터 십칠 시까지 팝콘티비에 오십시오. 팝콘티비에 오셔서 제 방송을 시청해 주시면 아마 진짜 천구백구십사 년 전에 저희 나라에서 케이비에스 이텔레비에서 방송했었던 멀더 이규화 성우진님과 스컬리의 서혜정님의 진짜 케미가 감도는 수사 형식 그 이야기들을, 어, 아마 진짜, 진짜 그 케미가 감도는 그 이야기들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뭐 볼지 궁금 의심하시지 마시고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미확인 사건 파일 X라고 하는 명칭으로 해서 아마 방송을 시작할 거니까요. 여러분 꼭 한번 오셔서 웰메이드 명작 한국어 더빙 버전 방영을 시청하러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팝콘은 저에게 정말 정말 큰 힘이 되어준답니다. 팝콘티비로 오십시오. 그러면 미확인 사건 파일 엑스파일을 꼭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뭘 보고 싶으시냐고요? 그럼 당연히 팝콘티비에 오셔서 투야지의 검색 혹은 미확인 사건 파일 X를 검색하시거나, 만약에 그렇게 해도 안 뜨면은 어, 팝콘tv 화면 창에서 잠시만요. 아이고. 팝콘티비에서 로그인하고 오세요. 그리고 여기 십구 금에 오시면은 계속 쭉쭉쭉 내리다 보면은 제 이 스샷이 있는 게 있어요. 투야지의 미확인 사건 파일 X로요. 그 들어오시면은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점심 열두 시부터 십칠 시까지 엑스파일 한국어 더빙 버전 방송을 실시간으로 보여주시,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팝콘도 여유롭게 후원도 많이 받고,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만약에 구독과, 어, 좋아요를 많이 박아주신다면은 제가 그걸 심기일전해서 이십사 시간으로 엑스파일을 로테이션을 돌릴 수 있는 그런 방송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윤호 극장입니다. 팝콘티비에서 미확인 사건 파일 엑스파일을 전 시즌을 한국어 더빙 버전을 방송할 거니까요. 꼭 한번 바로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